안녕하세요. 리비즈입니다. 여러분 잘 지내셨죠? 이제 다육이가 예뻐지기만 할 가을이네요. 아, 제가 농장 투어를 오랜만에 갔습니다. 요 아이 멋지지요? 우와, 철화에 쌩얼까지. 와, 멋지다. 색감도 너무 예쁘네요. 여기서 물들면 더욱 예뻐질 것 같아요. 지금부터 창을 보실 건데요. 이 농장은 음, 어디에 꼭 꼭 꼭 숨어 있는 그런 농장이에요. 음, 창들도 굉장히 이렇게 어, 널브러져 있고요. 막 밭대기로 있고요. 이름표도 없고요. 가격표도 없어요. 그런 농장을 콩나물님하고 같이 갔는데요. 와, 이렇게 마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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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군생과 얼큰이로 이루어진 창들이 여기저기 막 널브러져 있어요. 너무 멋지지 않나요? 와, 얘도 너무 멋져요. 어, 가격이라도 물어볼 걸 그랬나? 가격을 물어보면요, 사장님이 어, 뭐 옛날에는 얼마 했었고 <laughs> 그런 전설적인 얘기부터 시작하시거든요. 이름을 또 물어보면 뭐 어디서 시작해서 족보가 어떻게 되고 지금은 뭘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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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뉘고 하면서 마구마구 <laughs> 족보 얘기를 하신답니다.
그게 빨간 연꽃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봉황 이렇게 봉황처럼 이제 와서 봉황이라고 나왔는데 그
얘는 빨간 연꽃 맥마라는 애래요. 약간 봉황필이 나게 이렇게 안으로 모아지는 그런 어, 창들인데요.
나 봉황 하나 죽였어요. 큰 거. 봉황은 있잖아요.
음, 많이 번식을 못했다고 하네요.
진짜 그 하나 그 뭐냐 그런 거 많았는데 번식이 안 돼. 꽃이 안 펴.
가자.
독도도 독도도 몇 개 했더니 저쪽에서 내가 몇 개 만들어 놨더니 엄마는 죽었어.
엄마는 많이 죽었다고 하네요. 엄마는 다 죽었다고 하네요. 엄마 몸은. 얘는 독도 에스피라고 하네요. 독도라는 창이 있는지 여기 가서 알았는데요. 음, 얘는 에스피라 좀 그 느낌이 안 나는데 그냥 독도는 위로 뾰족뾰족하게 날카롭게 생겼더라고요. 얘는 사과마리아. 딱 봐도 사과마리아 같이 생겼네요. 쪼꼬미예요, 쪼꼬미.
아, 귀여워. 그리고 마리아 철화. 엄청 큰 대품이었고요. 멋있죠? 용트림. 오랜만에 보는 용트림이네요. 와, 멋있다. 얼마냐고 물어봤더니 걔 마리아 철화인데 하시면서 말씀을 안 하시더라고요. <laughs> 제가 이렇게 멋진 작품을 살 사람으로는 보이지 않았나 봐요. 키키키키. 감상해 보세요. 그리고 이 아이는 먼디금인데요. 음, 사장님도 많이 번식을 시키느라고 여기저기 이렇게 요런 아이들이 많이 널브러져 있더라고요. 그리고 얘는 창금인데 어, 색감이랑 이 약간 그 변이가 오는 요런 아이를 또 키우시느라고 요거는 킹덤이라는 멋진 이름을 가진 창이네요. 완전 멋져요. 가운데 복륜으로 금도 보이고요. 멋있는 창입니다. 이쪽 부분이 다 창금들로 쫙 있는 아이 변이나 창금이 있는 라인이었는데요. 이름은 당연히 저는 봐도 모르겠고요. 그냥 이렇게 두리뭉실 찍었답니다. 창밭이에요. 완전 밭대기 창, 명품 창, 단종된 창, 금창 다 이렇게 뒤섞여 있었어요. 우와, 얘 이쁘다.
원종 배선이 지금
음, 아프네.
알파. 원종 배선. 이것이 Cloth of Heaven.
음, 아, 처음 들어보는 이름이야, 다.
어, 이름이 뭐 이게 Black Lotus.
그러니까.
얘는 별이잖아, 별. 별. 입장이 통목이잖아, 통목.
아, 아, 어, 어, 어.
이렇게 통목이라고 그러잖아. 이렇게 이 별.
크로스가 안 되고, 어.
그렇지. 이기적인 애들. 그런 애들이 이기적이라고 그러거든.
<laughs> 그래요?
아까 내가 그거 사도 야가 아니야 어떤 근데 이 그러면 정말 진짜.
쪼꼬미 창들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. 종류도 너무 많고 너무 다양한 모양의 창들이 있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하나하나 천천히 감상해 보세요. 다 모양이 틀리고 색감이 틀리고 또, 음, 뭔가 말하려는, 음, 변이가 또 틀리더라고요. 얘는 에보니 같네요. 아이고, 물음이 왔네. 이렇게 사장님이, 사장님 눈밖에 난 <laughs> 아, 그런 아이들도 있었어요. 얘는 뭘까요? 너무 특이하죠? 와, 멋지다. 얘도. 철화, 철화도 보이고요. 생얼하고 같이 있네요. 이쪽은 다 변이가 오거나 금들이 있는 쪽이었어요. 저는 봐도 모르겠더라고요. 이제부터 밭. 우와, 완전히 밭대기로 있어요. 이렇게 쭉 밭입니다. 여기 말고도 또 밭 키핑이, 밭 하우스가 따로 있었는데 거기는 또 촬영을 안 했네요. 콩나물님이 가야 된다 그래서 제가 촬영을 못하고 그냥 나왔답니다. 다음에 가면 또 멋진 아이들 찍어 올게요. 와, 금 좀 봐. 와, 색감이 멋있다.
근데 지금은 너무나 많이 퍼져가지고 그 맥라이징.
음, 맥라이징?
이게 맥라이징이 두 종류거든요. 한 종류고 음, 얘가 더 귀해요.
음. 음.
디안.
와일드 브러쉬 말이야?
음.
어, 색감 이쁘다.
이, 이게 노라클론 수입 거 노, 노라클론.
음.
박스 좀 담아줘야지.
음.
이렇게 물건을 하고요. 어, 이거 말고도 많이 하셨는데 요거만 찍었네요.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